자, 이번 글자는 전부 <clears throat> 조개 패자가 들어있는 글자입니다. 이자는 조개패 합니다. 조개패 하는 글자입니다. 조개는 무엇을 넣으면 옛날에 돈으로 썼기 때문에 이것을 이 글자가 들어있으면 전부 다 돈이나 재물을 뜻하는 글자가 됩니다. 자, 조개는 일반 조개가 아니고 옛날에는 만호조개라 그래서 이렇게 생긴 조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갈라진 이런 조개를 그려놓은 글자를 이렇게 써서 조개패 그럽니다. 조개패 하는 글자입니다. 요것만 돈으로 썼다 합니다. 그래서 조개패 하는 겁니다. 패류 하면 조개 종류를 의미할 것이고, 어패 하면은 물고기와 조개를 의미하는 글자가 되겠죠. 그 다음에 자, 이거는 싸움에 지다 해서 질패 그럽니다. 졌으니까 패한 것이죠. 패할 패 그럽니다. 패하다, 패할 패, 패배하다 할 때 쓴 글자입니다. 자, 이것은 재물을 깨뜨려 버렸죠. 그래서 졌다 하는 뜻입니다. 이때는 패북이라 읽으면 안 되고 패배라 읽어야 됩니다. 이것은 반드시 북으로 읽으면 안 됩니다. 이것은 배자입니다. 달아날 배 하는 글자이기 때문에 이때는 배로 읽어야 됩니다. 연패하다, 연달아 지는 것을 연패 그러죠. 그 다음에 이것은 질부자입니다. 이것은 사람이란 뜻이고 이게 사람이자입니다. 이렇게 쓴 사람입니다. 사람이 조개에 있는 게 이것이 뭐냐면은 여기서 짐을 지다 하는 뜻입니다. 짐을 이렇게 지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짐을 지다 해서 짐질부 그럽니다. 혹은 짐이란 말을 생략하고 짐을 지다, 질부 하기도 하고 성부 할 때도 이것은 졌다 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어, 졌다 하는 의미에서 지다 하는 의미도 됩니다. 질부 그럽니다. 짐을 져주다 하는 뜻입니다. 짐을 싸움에 지면은 돈을 승자한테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자는 질부 그럽니다. 부채, 빚을 의미하는 글자죠. 남부여대, 그래서 남자는 지고 여자는 머리에 인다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 글자는 이것은 집이란 뜻이고 그 밑에 있는 글자는 이자는 걸을 보자가 생략된 글자입니다. 이렇게 쓴 글자가 걸어오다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만 날라갔죠. 그 칠지자 위에 있는 이것만 없어진 글자입니다. 그래서 어, 재물을 들고 재물을 들고 집에 온 사람이기 때문에 귀한 손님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자는 손님빈 그럽니다. 혹은 손빈 그래도 됩니다. 님자를 붙이기도 하고 뭐 안 붙여도 괜찮습니다. 손빈 하는 글자입니다. 빈객 하면 손님을 빈객 그럽니다. 그 다음 내빈, 오신 손님들을 내빈이라 그러죠. 자, 그 다음에 이 글자는 자, 돈이란 뜻이 있고 이제 금자가 들어있는데 이것은 먹음을 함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포함하다 하는 포함을 함. 그래서 돈을 지금 갖다 하는 뜻입니다. 돈을 갖는 것이 돈을 탐하다 하는 뜻을 대서 탐할탐 그럽니다. 탐할탐 혹은 탐낼탐 하는 글자입니다. 재물을 지금 바로 얻고자 하기 때문에 탐하는 것입니다. 탐욕스럽다 할 때 쓰는 글자, 탐관오리 할 때 탐관하는 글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는 바탕질 하는 글자입니다. 바탕질. 그래서 본질이 무엇이냐 할 때 쓰는 글자입니다. 밑에 있는 이 재물이란 것은 모탕이라는 이렇게 나무를 자를 때 큰 통나무를 밑에 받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나무를 대놔놓고 도끼로 이렇게 찍어서 자릅니다. 이렇게 자르게 되겠죠. 쪼개게 되겠죠. 그래서 이, 이 조개표자는 이 바탕을 의미하는 글자가 됩니다. 밑에 까는 이 큰 밑바탕이 되는 이 통나무, 이것을 의미하는 글자가 되고, 얘가 도끼로 이렇게 나무를 자르게 되면 이게 도끼 자국이 많이 난다. 그래서 위에 도끼 근자를 두 개 쓰는 모탕 은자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이야기는 바탕이 되는 것 해서 바탕질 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질량, 성질 할 때 쓰는 글자입니다. 바탕질 하는 글자입니다. 그 다음에 있는 글자는 여기서 재물이란 뜻이고, 집에 재물을, 이게 재물이란 뜻이니까 집에 재물을 오똑 쌓았다, 이렇게 세워놓은 것을 의미합니다. 재물을 가득 이렇게 쌓아놨다 하는 뜻입니다. 쌓을 저 그럽니다. 쌓을 저. 그래서 저축하다 할 때 쓰는 글자입니다. 저금하다, 저축하다 할 때 쓸 수 있는 글자입니다. 자, 그 다음 글자는 역시 재물인데 값어치가 나가는 재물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주살 익자입니다. 주살을 뜻하는 글자입니다. 주살. 주살은 뭐냐면 줄 달린 화살을 주살이랍니다. 그 주살을 쌓아서 값어치가 나는 것을 두 개 얻었다 하는 뜻입니다. 이것이 재물이 된다는 뜻이죠.
자, 주살로서 재물이 되는 두 개를 얻었다 하는 뜻이 되기 때문에 두이 하는 글자입니다. 두이. 원래 두이자는 이렇게 쓰는 글자잖아요. 요 글자가 물론 여기 들어 있습니다만은 이걸 가진 자로 두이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두이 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심 하면은 배반하는 마음, 두 가지 마음이기 때문에 배반하는 마음을 이심 그럽니다. 그 다음에 있는 글자는 어, 이거는 맥일부 하는 글자입니다. 맥이다. 맥일부. 재물을 매긴 매기는데 이게 무사무자죠. 호반무 하는 글자인데 이제 군대를 만들기 위해서 부과하는 그런 돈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맥일부 그럽니다. 그래서 부과하다, 세금을 부과하는 것, 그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 다음 글자는 글자가 비슷합니다만은 여자 뒤에 있는 글자는 오랑캐 융자입니다. 오랑캐를 의미하는 글자입니다. 창인데 창을 이렇게 한 손으로 들고 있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자, 이거는 오랑캐 융 하는 글자입니다. 오랑캐입니다. 오랑캐 융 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오랑캐들이 한 손에 창을 들고 재물을 뺏는 놈들이다. 그래서 도적적 그럽니다. 오랑캐는 이렇게 재물을 뺏어가는 사람이겠죠. 도적적 그럽니다. 그래서 구적하면 도둑들을 의미하겠죠. 자, 그 다음에 어, 여기도 적도 그래서 도적무리들을 적도 그럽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는 집에 무엇이 있습니까? 이게 구슬 옥자입니다. 구슬 옥, 원래 점이 있어야 되는데 어떤 글자와 같이 쓰게 되면 점을 생략합니다. 구슬 옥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장군부 하는 동이를 의미하는 글자죠. 장군부 동이다. 그 다음에 여기가 재물이 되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슬이나 이런 재물들을 동이에 담아 넣어서 집안에 보관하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이 자는 보배를 의미합니다. 보배보 그럽니다. 그래서 보화, 국보, 나라의 보배를 국보라 그러죠.